안녕하세요. 살미주입니다. 요즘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QQQ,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오늘 소개할 QLD 역시 아시는 분들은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혹시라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미 아신다면 이 부분은 건너뛰셔도 됩니다. 일. 나스닥 지수 QQQ, QLD, TQQQ 비교. QQQ, 나스닥 백의 기본형. 먼저 큐큐큐입니다. 운용사는 인베스코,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십 일에 상장됐고 추적지수는 나스닥 백이죠. 자산 규모는 천팔백십이억 달러, 수수료는 영 점 이오 퍼센트, 배당 수익률은 약 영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 쉽게 말해 미국의 대형 기술주 백 개를 한 번에 묶어서 투자하는 대표 이티에프입니다. 변동성이 상대적으로 적고 장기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상품입니다. QLD 이 배 레버리지 버전. 다음은 큐엘디입니다. 프로셰어즈에서 운용하며 이천육 년 유월 십구 일에 상장됐습니다. 추적지수는 큐큐큐의 두 배, 즉 이엑스 나스닥 백이고 자산 규모는 사십칠억 달러입니다. 수수료는 영 점 구오 퍼센트, 배당 수익률은 없습니다. 큐엘디는 하루 단위로 QQQ 변동폭의 이 배를 따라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즉, 큐큐큐가 하루에 일 퍼센트 오르면 큐엘디는 이 퍼센트 오르고 일 퍼센트 떨어지면 이 퍼센트 떨어지는 구조죠. 변동성이 크지만 장기 우상향 구간에서는 큐큐큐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TQQQ, 세 배 레버리지 버전. 마지막으로 티큐큐큐입니다. 역시 프로셰어즈에서 운영하고 이천십 년 이월 구 일에 상장됐습니다. 추적지수는 삼 엑스 나스닥 백으로 하루 단위로 큐큐큐의 세 배 변동폭을 목표로 합니다. 자산 규모는 백사십이억 달러, 수수료는 영 점 구오 퍼센트, 배당 수익률은 없습니다. 티큐큐큐는 짧은 기간 강한 상승장에서 폭발적인 수익을 낼 수 있지만 하락장에서의 손실 속도도 매우 빠릅니다. 그래서 티큐큐큐는 장기 투자보다 단기, 전략적 매매에 주로 쓰입니다. 이. 큐엘디의 장점. 큐엘디의 가장 큰 매력은 상승장에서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나스닥 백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빅테크 기업이 대부분이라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성격이 강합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큐큐큐의 연평균 수익률이 약 십칠 퍼센트였다면 큐엘디는 같은 기간 약 삼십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같은 기간 투자했다면 자산 증가 속도가 완전히 달라지죠. 삼. 큐엘디의 위험성.
하지만 큐엘디는 양날의 검입니다. 하락장에선 손실 속도도 두 배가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처럼 나스닥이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하락할 땐 큐엘디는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이상 빠졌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큐엘디가 일간 이 배를 추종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장기 하락장이나 횡보장에서 변동성 누적으로 수익률이 원지수보다 더 안 좋을 수도 있다는 거죠. 사. 이티에프 중에서도 인버스와 레버리지의 차이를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인버스 이티에프. 먼저 인버스 이티에프입니다. 말 그대로 주식시장이 하락할 때 수익을 내기 위해 만든 상품입니다. 주가의 흐름과 반대로 움직이죠. 예를 들어 나스닥 백을 기준으로 이 배 하락을 추종하는 QID, 삼 배 하락을 추종하는 에스큐큐큐가 대표적입니다. 즉, 시장이 떨어질 때 돈을 버는 구조죠. 레버리지 이티에프. 반대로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상승에 베팅하는 상품입니다. 기본 지수의 움직임에 일정 배수를 곱해서 수익률과 리스크를 동시에 키웁니다. 나스닥 백의 경우 이 배 오르는 QLD, 삼 배 오르는 티큐큐큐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즉, 강세장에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지만 하락장에서는 손실 속도도 빠릅니다. 오. 큐엘디가 적합한 투자자. 큐엘디는 모든 투자자에게 맞는 상품은 아닙니다. 나스닥 장기 우상향을 믿는 분, 변동성을 감내할 수 있는 분, 하락장 대비 전략이 갖춘 분, 이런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무계획 단타로 들어가면 하락장에서 버티기 힘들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큐엘디는 나스닥 백의 성장을 두 배 속도로 즐길 수 있는 강력한 이티에프입니다. 하지만 하락장에선 그만큼 빠르게 손실이 나기 때문에 방어 전략이 필수입니다. 살미주 채널에서는 앞으로 큐엘디를 중심으로 투자하고 이티에프 또는 파생, 선물 옵션을 활용한 하락장에서도 돈을 버는 사례를 공유할 예정이니 관심 있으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